Okay. Uh-huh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랜만에 룩북 영상을 찍으려고 스튜디오에 나왔는데 한파도 끝나가고 패딩이 되게 지겨울 때쯤 딱 반갑게 찾아와준 위아워스의 봄옷들을 소개하려고 해요. 위아워스 맨 처음에 브랜드 소개서를 봤어요. 근데 거기서 제일 가장 눈에 들어왔던 게 당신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는 데일리 룩을 만든다고 해요. 근데
너의 모든 순간
그 모든 순간이라는 말이
그게 나였으면 좋겠다.
아무튼 위아워스는 W 컨셉하고 엘에프몰에서만 구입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특히 이번에 구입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페셜 기프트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맨투맨도 오랜만에 구독자 댓글 이벤트를 진행해주신다고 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의 모든 순간을 함께할 수 있는 위아워스의 옷들을 지금부터 소개할게요. 짠! 짠! 숏 기장의 트위드 자켓 블랙 컬러를 입어봤어요. 이번에도 역시 크롭 기장이 유행을 하더라고요. 근데 겨울에 크롭 기장 유행할 때는 좀 진짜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 봄이 되니까 또 귀신같이 크롭이 입고 싶어지더라고요. 이 어깨에 얇은 패드가 잡혀 있어가지고 핏을 이렇게 딱 어느 정도 잘 잡아주고 이 안에 전체 안감 처리도 다 되어 있어요. 아래는 좀 여유 있는 핏에 제가 소장하고 있는 청바지하고 코디를 했더니 크롭하고 잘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 있고, 확실히 크롭하고 이렇게 여유 있는 청바지하고 입었을 때는 저는 이 옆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 자켓이야말로 위아워스에 언제나 모든 순간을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기본 핏의 자켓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번에는 트위드 중에서도 하프 기장 트위드를 입어봤습니다. 이게 짜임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이런 trimming이라고 하죠. 이 trimming이 되게 깔끔하게 딱딱 떨어지는 느낌이에요. 굉장히 깔끔한 trimming이어가지고 이 아이보리의 어떤 깨끗함? 그런 거를 더 up시켜주는 것 같아요. 이게 포켓 겉에 달린 단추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손을 넣었다 뺐다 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 또 이렇게 트위드가 기장이 길다고 하면 뭔가 굉장히 단아하고 그런 느낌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카고 팬츠랑 코디를 해봤어요. 요즘 이렇게 겉에 주머니가 달린 거를 아웃 포켓이라고 하더라고요. 요즘 또 아웃 포켓 카고 팬츠 하나 정도는 또 있어줘야 되니까. 이 팬츠가 내추럴한 워싱감이어가지고 이런 트위드 자켓하고 매치를 했을 때 너무 으른 느낌 나지 않아가지고 더 좋았습니다.
짠! 요거는 첫 번째 입었던 그 crop 트위드 자켓의 투톤 핑크 컬러예요. 이게 두 가지 실이 mix가 되었는데 이게 또 유럽 원단이어가지고 이 투톤 컬러는 또 따로 소개를 해야겠더라고요. 실제로 아래 어두운 색 bottom을 매치하니까 이 시선이 상의 쪽으로 확 쏠리면서 진짜 진짜 화사한 느낌이 들게 해주는 투톤 핑크 트위드 자켓입니다. 아래는 플리츠 미니스커트를 함께 코디를 했는데 이게 안에 속단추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노출 염려도 되게 적고 이 겉에 이렇게 후크 여밈장치 디테일이 있어요. 그래서 너무 클래식해 보이지도 않고 적당히 트렌디함을 섞어주는 그런 스커트랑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. 진짜 컬러가 너무 예쁘죠? 이거 한 컬러 한 컬러 보면 너무 과한데 되게 적절하게 섞어줘가지고 정말 어느 얼굴에도 다 화사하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이런 컬러로 완성이 됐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. 짠! 이번 룩은 맨투맨하고 스커트로 입어봤어요. 제가 요즘 맨투맨은 너무 막 큰 것보다는 좀 적당한 기장감을 더 많이 즐겨 입거든요. 예전에는 오버핏을 좀 많이 좋아했는데 이게 코디를 좀 한 끗만 잘못하면 진짜 굉장히 좀 후줄근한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정말 좀 외출용 맨투맨은 crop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적당한 숏 기장감을 제가 많이 입고 있어요. 이 제품도 적당한 숏 기장감의 맨투맨이고 이렇게 shoulder가 drop된 제품을 입어야 굉장히 좀 귀여운 핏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 어깨 drop, 암홀 이 부분은 굉장히 좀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. 특히 이렇게 패치가 있거든요. 근데 이 패치가 되게 귀여워요. 막 이렇게 꽃무늬도 있고 막 빨간색 자수도 있고 검정색도 되어 있고 더 귀여운 느낌도 들고 더 질이 높은 그런 맨투맨 느낌도 나고 봄을 느낄 수 있는 블루 컬러를 잘 뽑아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블루랑 베이지는 잘 안 해본 색조합인데 이렇게 입어봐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짠! 이번에는 굉장히 새로운 느낌의 레드 깅엄 체크 블루종을 입어봤어요. 이쪽 가슴에 자수 패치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봄하고 여름에 보면 굉장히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소재예요. 단추를 풀어서 입으면 굉장히 엉덩이를 덮는 오버하고 박시한 핏이 완성이 되는데 또 closing을 해서 입으면 밑단이 확 조여지면서 이렇게 풍성함이 살아나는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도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two-way 지퍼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렇게 밑에를 또 조이지 않는 스타일로도 입을 수가 있어요. 굉장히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블루종입니다. 여기 밑에 퍼지는 블랙 스커트를 입으니까 뭔가 빈티지 샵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 또 확 나는 것 같아요. 안에 입은 니트 역시 위아워스 제품인데 이렇게 완전히 막 사과사과한 느낌의 그런 컬러감이에요. 다이아 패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니트지만 굉장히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이거 나중에 이렇게 청바지에 코디를 해도 너무 예쁘겠죠? 이렇게 제가 다섯 가지 룩을 소개를 해봤는데 여러분의 모든 순간에 함께할 수 있는 데일리 룩이었으면 좋겠고요. 이번에 준비한 기획전, 또 구독자 이벤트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준비해주신 스페셜 기프트까지 꼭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. 안녕!